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이 급 자격시험 대비를 위한 이론 학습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과목인 이상심리학의 일곱 번째 학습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재 위치는 삼백구십삼 페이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불안장애와 관련된 내용을 학습을 했고요. 오늘은 해리장애에 관한 내용부터 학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리장애란 어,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삼백구십삼 페이지 해리장애에 보면, 해리장애는 의식이나 기억, 행동 및 자기의 정체감에 대한 통합적 기능을 갑작스럽은 어떤 이상으로 인해서 어, 그러한 어, 어떤 어, 부적응적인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내는 정신장애라고 보고요. 어, 충격적인 경험을 한 이후 발생하는 경향도 있다. 이렇게 해리장애에 대한 개념을 설명합니다. 자, 해리장애. 우리가 뭐 많이 쓰는 용어이기도 합니다만은 정확하게 그 뜻을 알기는 좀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 해리장애는 여러 가지 뭐 생물학적인 원인도 있겠고, 또 정신분석적 접근에서의 어떤 내용도 될 수 있겠고, 또 트라우마와 같은 어떤 경험에 의해서 발생, 발생하기도 하는 그러한 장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해리장애는 크게 어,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 하나는 해리성과 관련해서 기억이 상실되는 그러한 내용에서 해리성 기억 상실증이 어, 첫 번째 하위 유형으로 등장하고요. 두 번째는 정체성 장애입니다. 일반적으로 뭐 우리가 그, 아, 이렇게 되겠죠. 해리라고 앞에 붙고, 해리가 붙고, 어, <clears throat> 정체성 장애라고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뭐 다중인격 이런 형태의 내용을 설명하셨고, 마지막으로는 뭐 이인증 관련된 거죠. 뭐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의 이인증 장애라고 하는 것을 다룰 수가 있습니다. 뭐 제가 뒤에 쓰지 않더라도 다 장애라고 하는 얘기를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 하위 세 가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삼백구십삼 페이지 가운데 보면 해리성 기억상실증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중요한 과거 경험을 기억하지 못하는 장애이며 고통스러운 사건 당시의 감정 상태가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제가 조금 전에 해리장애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과거의 어떤 트라우마 같은 그러한 어, 사건, 사고, 경험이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이런 상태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일반적으로 어, 해리성 기억상실증은 또는 그 해리성 둔주라고 하는데요. 과거 디에스엠 포에 있었던 경우는 해리성 둔주, 둔주라는 게 뭐죠? 그냥 이렇게 방향성 없이 길거리를 헤매는 이런 것을 얘기하는데, 이러한 둔주를 어, 기억상실증에 해당되어서 통합을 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억상실증 안에는 바로 해리성 둔주라고 하는, 해리성 둔주라고 하는 개념이 통합적으로 들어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일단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양가로 사 번에 보면 해리성 기억상실증과 유사한 원인에 의해 유발되며 기억상실뿐만 아니라 고통스러운 감정을 유발한 환경으로부터 벗어나서 자기 정체감의 상실까지 수반되는 경우가 되겠고요. 그 박스 안에는 디에스엠 파이브에서 제시하고 있는 진단 기준입니다. 그래서 진단 기준의 첫 번째 보면 새로운 정보에 대한 학습장애 또는 병전에, 그러니까 어떤 그런 장애가 발생하기 전에 학습했던 정보의 회생, 회상 능력이라든가 그 기억에 대한 부분이 장애가 발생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 보게 되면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과거력, 신체 검사 또는 검사 소견에서 장애가 일반적인 의학적 상태, 일반적으로 신체 손상까지 포함하는 그러한 것에 의한 어, 생리적 효과로 인한 것이라는 증거가 있다라고 해서 이러한 내용까지 다 포함한 원인이 되어서 일어나는 기억상실의 내용을 우리는 해리성 기억상실증이라고 한다. 이렇게 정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하위 개념으로 해리성 정체장애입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뭐 다중인격, 다중성격장애라고 합니다. 개념적으로는 한 사람 안에 각기 다른 정체감을 가지고 또 정체성을 지니고 있는 두 개의 인격이, 두 개의 인격 이상이 존재하는 그러한 장애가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아동기에 외상적인 경험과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학계에서는 보고가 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이 해리성 정체장애, 다시 말해서 다중인격, 다중성격과 관련된 새로운 이론으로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인지체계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중앙통제체계로부터 하위 인지체계가 분리되어 독립적으로 기능을 함으로 해서 정체감 장애, 다시 말해서 중앙통제와 일부 어, 국부적인 어떠한 그러한 통제체계가 있는데, 보통 하위 인지체계가 되겠죠. 이것이 이격화된다, 분리가 되어서 이러한 해리 현상이 발생한다. 이렇게 어, 설명하는 신해리 이론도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디에스엠 파이브에서 기준으로 설정하고 있는 해리성 정체감 장애에 대한 부분은 그 A, B, C, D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 역시 시험에 좀 잘 나오는 내용이니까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 A는 두 가지 이상의 뚜렷이 구분되는 주체성 또는 정체성 또는 인격이 환자의 상대로서 환자 내부에서 교대로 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은 어, 어떤 인격체가, 어린아이와 같은 인격체가 자신을 통제하고 또 어, 다른 경우에는 또 다른 인격체가 자신을 통제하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그것을 조절할 수가 없는 이러한 상태가 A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어, 기억장애가 광범위하게 일어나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물론 그러한 장애가 뭐 개인적인 어떤 상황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나 직업적으로나 대인관계 면에서 장애를 일으키는 그러한 현저한 장애적 요소가 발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장애적 요소가 그 사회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사회 규범이나 또는 문화나 종교에서 허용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야 그것이 해리성 정체감 장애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경우는 조금 더 다르게 고민해보자 이런 얘기죠. 예를 들면 그 환자가 물질이나 또는 신체 질환에 의해서 물질에 어떤 뭐 중독이 됐다거나 아니면 어떤 뭐 약물에 의존하고 있다거나 이런 경우라면, 또는 신체적인 어떤 질환이, 정신적인 질환이 있었다면은 이것은 그것의 이유로 인해서 이러한 해리성 정체감 상태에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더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의 진단 기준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해리장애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이인증 장애를 다룹니다. 이인증 장애는 우리 일반적으로 어, 뭐 비현실성이라고 하죠. 비현실성 장애 이렇게 해서 현실적인 부분을 말 그대로 정확하게 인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 조금은 이렇게 범장애와 같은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입니다. 이인증 장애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매우 낯선 상태로 어, 변화되었다고 느낀 이인증이나 또 외부 세계가 이전과 달라졌다고 느껴지는 비현실감을 호소하는 장애입니다. 뭐 일반적으로 뭐 큰 사건이라든가 트라우마 발생하면 생길 수 있는 것들인데요. 일반적으로 뭐 자기 몸이 이렇게 막 굳어서 나무가 됐다라는 느낌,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인격체가 아니라 갑자기 내가 어떤 뭐 무생물과 무생물의 어떤 그런 물질로 변해버렸다는 느낌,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신체와 팔, 다리가 분리되는 듯한 그런 뭐 악몽을 심하게 꾼다든가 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인증의 한 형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삼백구십사 페이지 밑에 향상학습을 보면 제가 이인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놨는데요. 그, 어, 반가로 이 번에 보면 이인증이란 그 비현실감 외에도 정신이 육체와 분리되고 있다는 느낌이라든가 또는 신체 일부가 짝짝이라는 느낌, 뭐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고 하나는 뭐 손이 어디 그 부착되어 있는 부위가 달라 보인다든지 또 그렇게 생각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바로 이인증의 대표적인 증상이다 이렇게 보아지고요. 그 다음에 그 반가로 오 분에 보면 이인증은 우울증이나 히스테리 또는 정신분열증 또는 조현병 내지는 조현증과 부차적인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인증이라고 진단하기 이전에 이런 우울증이라든가 히스테리라든가 조현증에 관한 내용도 충분히 살펴보아야 한다. 우리가 조금 전에 위에 디에스엠 파이브의 진단 기준 다섯 번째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신체 질환이나 물질 의존이나 다른 정신질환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배제를 하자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 그거와 일맥상통하다 이런 얘기고요. 보통 우리가 이인증이라 그러면 일반적으로 뭐냐면 어떤 개성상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개성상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가 아니고 자기의 의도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 의해서 어떤 살아가는 느낌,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어떤 주체로서의 자기의 어떤, 어떤 뭐 위치라든가 역량이라든가 자각을 잃어버린 그런 상태를 얘기할 수가 있고요. 일터나 공동체에서 자기만의 어떤 나는 나라고 하는 것을 전혀 얘기하지도 못하는, 또 그것이 두려워지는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런 상태를 우리는 이인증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 이인증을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게 이제 기분장애입니다. 챕터 육에 나오는 기분장애인데, 이 기분장애는 이 용어 자체가 이제 기분장애라는 용어 자체는 이제 우리가 쓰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보통 기분장애라고 하는 이 체계는 다축 체계를 사용했던 디에스엠 포에서 어, 우리는 기분장애라고 하는 개념을 썼는데요. 이게 이제 디엠, 디에스엠 오가 되면은 이 기분장애가 둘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기분장애가 어떻게 나눠지냐면, 뭐 교재에서 나와 있는 것 좀 크게 뭐라고 되냐면, 우울장애와, 과거에는 우울장애하고, 어, 그 다음에, 음, 경계성 장애죠. 그렇죠? 그렇죠. 아, 양극성 장애. 죄송합니다. 양극성 장애. 이 양극성 장애하고 원래 합쳐져서 디에스엠 포에는 기분장애라는 항목으로 한 축으로 다루었는데요. 어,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 이렇게 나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우울증 장애는 주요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기분저하증, 기분저하증, 어, 또 뭐 부전증이라고 합니다. 기분 부전증이라고 해도 부전증. 어, 요렇게 나눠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극성 장애는 세 개로 나눠지는데, 크게 나눠서 뭐 일형이 있고 이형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순환성 장애라고 하는 것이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딱 하고 난 다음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크게는 기분장애 했습니다만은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 우울증 장애 따로 설명하고 양극성 장애 따로 우리가 이해하면 될 것이고요. 뭐 이렇게 다 이해도 상관은 없을 겁니다. 먼저 우리가 그 우울장애와 관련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울장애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뭐 기분과 같은 감정이 뭐 지나치게 저조하거나 고양된 그런 상태죠. 기분 상태가. 그래서 이러한 것이 저조하거나 고양된 상태가 막 지속이 되면서 현실 생활의 어떤 적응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이러한 정신장애를 우리는 어 일반적으로 어 기분장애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해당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우울장애와 양극성 장애 두 개로 나눠줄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삼백구십칠 페이지 보면 이제 우울증에 대한 개념을 또 설명해 놨습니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제 주요 우울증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주요 우울증은 일단 이 주 이상 반복적으로 어떠한 그 우울 상태의 내용이 어, 이 주간 이상 이렇게 반복적으로 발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제 뭐 이 년 이상 장기간, 물론 뭐 삽화가 등장하면서 간혹 끊어지기도 하지만 이 년 이상 진행, 어, 진행되는 것은 다음에 배우게 될 기분 부전장애, 다시 말해서 기분 저하증으로 설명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둘 사이에는 이거는 이 주 이상인 거고 기분 저하증은 이 년 이상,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기간적으로 봤을 때는 주요 우울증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어, 주요 우울증은 밑에 나오는 총 아홉 가지 진단의 진단비라고 하는 진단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뭐 꼭 다 읽는 것은 의미가 없고요. 여러분 그 동그라미 일부터 뭐 하루에 대부분 그리고 거의 매일 지속되는 이런 동그라미 일 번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아홉 번째 보면 반복되는 죽음에 대한 생각이라든가 특정한 계획 없이 반복되는 뭐 자살에 대한 생각이라든가 또는 자살 수행에 대한 특정한 계획을 생각하거나 실제 수립을 하려고 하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중요 우울증의 진단 기준이라는 걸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백구십팔 페이지 보면 추가적으로 또 이러한 그 기준과 관련해서 언급을 하게 되면, 음, 증상이 혼재성 삽화의 기준을 충족시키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건 우리가 혼재성 삽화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어, 조울증 같은 경우와, 그죠? 조울증과 일반적으로 어, 우울증과 조증이 반복해서 연합적으로 일어나는 이러한 상황을 삽화니까 끼어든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일어나는 그러한 상황 기준인데, 이것을 일반적으로 이 우울증은 조증이 없다라는 거죠. 말 그대로 그 우울증만 있다는 거죠. 경조증과 같은 경우는 포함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어, 삽화적, 어, 저기 혼재성 삽화가 아니라 우울증만 존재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와 관련해서 양가로 오 번에 보시게 되면 또 재밌는 말이 나, 나옵니다. 증상이 사별에 의해 잘 설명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별이라는 것은 죽어서 이별하는 것인데, 아주 소중한 사람이 갑자기 졸사를 했습니다. 사망을 했습니다. 교통사고라든가 여러 가지 원인을 해서 사망하는 경우에 누구나 다 충격을 받죠. 사랑하는 사람하고 사별을 했는데 충격을 안 받는 게 더 이상한 거죠. 그러나 그 충격으로 인해서 어, 부적응적인 생활을 적어도 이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가는 경우라면 이것은 어떤 사별만 갖고 설명되지 않는 내용이라는 거죠. 사람이 아무리 슬퍼도 한 이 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거기서 좀 툭툭 털고 새로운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이제, 이제 사람이 거기서 벗어나야 되는데, 여전히 이 개월이 지나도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고 만성적인 어떤 우울증 증세에 머물러 있다면 여기서 말하는 요 진단 내지, 그러니까 주요 어, 우울증에 해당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울증과 관련해서 늘 시험에 잘 나오고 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 향상학습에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일반, 일반적으로 사만, 어, 삼환식 항우울제라 그래서 그 원자식이 세 개의 고리로 연결되어 있는 몇 가지 어, 약물인데요. 거기 보면은 화학적으로 분자 구조가 세 개의 고리로 되어 있는 삼환식 그 항우울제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모노아민 산화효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노아민, 우리 일반적으로 뭐 옥시타제에 해당되는 건데요. 그 엠에이오의 O가 옥시타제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뭐 산화효소라고 하는 건데요. 모노아민 산화효소 억제제, 이 두 가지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항우울제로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삼환식 항우울제가 이러한 어, 우울증과 관련된 억제제다. 그리고 모노아민 옥시타제라고 하는 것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 중 하나가 반가로 삼 번입니다. 그러한 삼환식 항우울제에는 도파민과 어, 노르에피네프린 그리고 네아민의 수송체계를 제한하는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서 이미프라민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어, 아미트립틸린, 말이 어렵네요. 그 다음에 데시프라민, 뭐 이런 것들이 하나의 화합물로서 어, 도파민과 어, 노르에피네프린에 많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여러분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향상학습에 뭐 자살에 관한 얘기를 언급을 해놨는데 그래서 참고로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 또 반드시 알아주셔야 될 게 바로 삼백구십구 페이지입니다. 삼백구십구 페이지 보게 되면 바로 에드람슨의 우울증의 기인 이론, 이것이 최근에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에드람슨이라든가 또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학습된 무기력의 대표적인 학자인 셀리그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우울증의 기인 이론, 그러니까 우울증이 어디에 기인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세 가지 차원에서 연구한 내용인데, 우울증과 관련해서 한번 보, 이거 다 치울게요. 자, 보게 되면 음, 이런 내용입니다. 어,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울증에 대해서 내부적이냐 또는 안정적이냐, 마지막으로 어, 음, 전반적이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교재 위치는 여러분들 삼백구십구 페이지 그 기출문제에서 음, 반가로 이 번에 보게 되면 에드람슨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 이 사람의 주장에 따르면 우울증에 취약한 사람은 실패 경험에 대해서 내부적이면서 안정적이면서 일반적인 경향을 띠게 되고, 여기에 따라서 어, 어떤 우울증이 아주 고착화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부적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지금 기인 이론이잖아요. 기인 이론이기 때문에 원인이 어디에 있냐 하는 것들인데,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은 대부분 원인을 내부, 자기의 잘못으로 생각하더라, 이런 얘기죠. 반대로 외부적입니다. 외부적, 반대로 외부적인데, 이 외부적이라는 말은 뭐예요? 잘못에 대해서, 원인에 대해서 다른 것에 핑계를 대버리죠. 그러니까 사실 스트레스를 벗어나는 방법 중에 하나, 우울증에 벗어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남 탓을 해버리면 됩니다. 남 탓을. 사실은 남 탓을 해버리면 내 탓이 아니니까. 그러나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 대부분은 원인을 자기 내부의 것으로 생각을 하더라. 그 다음에 안정적이라는 말은 다른 뜻은 굉장히 좋은 뜻인데 그게 아니고, 안정적이라는 말은 뭐냐면 거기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한번 어떤 고착된 생각이, 고착된 생각이 이것을 해소할 수가 없어요. 벗어날 수, 벗어나지를 못한다는 거죠. 안정적이라는 말은 딱 그 자리를, 자, 자리를 잡고 그, 아, 이것은 무조건 나의 잘못이야. 내가 잘못된 거야. 라고 하는 그 생각 자체가 내부적이면서 안정적으로 고착까지 됐더라는 거죠. 특징 중에 하나죠. 이게 뭐 때로는, 음, 와, 이거 물론 내 잘못이긴 한데 이분만큼은 꼭 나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전반적이라는 말은 일반적이라는 뜻이에요. 일반적. 그러니까 어떤 뭐 확대 생각한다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떤 좀 생각을 확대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음, 예를 들면 어떤 친구가 수학 시험을 못 쳤어요. 그죠? 수학 시험을 망쳤습니다. 수학 시험을 망쳤는데 수학 시험을 망친 이유가 어떤 친구는 내부, 외부적인 친구들은 어떻게 하느냐? 아, 이건 수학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우리가 안 배운 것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망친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내부적인 친구들은 뭐죠? 내가 공부를 제대로 못했어. 부모님이, 선생님이 열심히 공부하라 그랬는데 내가 그 말을 듣지 않았어. 오로지 내 잘못으로 이런 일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수학 시험을 못 쳤습니다. 안정적이고 고착적이라는 생각은 뭐냐면 시험을 못 치게 되면 항상 뭐예요? 자기 자신의 문제라고 보는 거죠. 자신의 문제로 보는 거죠. 자신의 문제. 위하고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다른 이유를 생각하지 않고 늘 수학 문제 못 치게 되면 공부하지 않는 자기 자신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수학 문제를 제대로 풀지 못했을 때 전반적이라는 말은 뭐냐면 일반화시킨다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수학 문제를 못 푸는 것은 내가 지능이 낮아서 그렇다. 그러니까 지능이 낮았으니까 뭐예요? 앞으로 다른 일을 해도 나는 제대로 일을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든 상황에 대해서 다 적용을 해버린다, 이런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러한 내부적, 안정적, 전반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에드람슨 또는 셀리그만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밑에 사례에 대한 부분을 했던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 놓는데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사백 페이지 보게 되면 그 우울장애라고 해서 제가 일반적으로 그 뭐 일, 일반적인 우울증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반응성 우울증이라든지 하는 것에 대해서 향상학습에 어 제가 내용을 적어놨고요. 특히 여러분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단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코르티솔, 제가 거기 설명을 해놨는데요. 우리 일반적으로 우울증과 관련해서 어, 어떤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런 코르티솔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과다 분비되는 그런 관-, 관련이 있다고 해서 우울증 장애를 우리 일반적으로 호르몬과 관련되어서 생각하게 된 하나의 계기가 된 것이 바로 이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물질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백 페이지에 나오는 지속성, 음, 우울장애로서의 기분 부전 상태 또는 기분 저하 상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